나 오늘도 물 먹고 잘게. 1등 축하행.
애교라도 해줘야지. 아유, 강희님 34,700원 고맙다냥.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렇게 안 줘도 되는데. <clears throat> 아, 갑자기 현타 오네. 애교하는데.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있다면 가야지.
제발 고철 떠주세요. 제발. 감사합니다. 제발 고철이랑 붕대 하나만 더 떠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일이 열어야 하잖아. 쓸만하지 않을까?
붕대 하나만. 오케이, good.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 조용한 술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
근데 이 방 왜 이모티콘 없냐고?
뭐가 들었지?
있었는데, 있었어.
이걸로 하자.
있긴 했는데, 어디 갔지? 버그인가?
이렇게 일일이 열어야 하잖아. 이제 와서 기도할 것도 없어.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뭐가 들었지? 제대로 된 물건을 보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이감 때문에 매냈네, 맞습니다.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네.
빠르게 갈까, 이거? 그냥? 피아노폰! 까비.
술 좀 가지고 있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 새끼. 이 새끼! 야, 가라.
<laughs> 술 전에 술 한 방울 안 내려주시면 생각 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게 덤비지 말랬잖아.
뒤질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을 넣네, 이 친구가. 감사합니다. 덕분에 킬을 먹었어요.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
아, 이미 늑대 먹었어.
귀찮게.
아, 쉣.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저거 싸우겠다.
친해.
바로 가자. 삼전!
다들 열심히네. 술을 남겨뒀으면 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이걸 도망갔네. 뭐야. 이 새끼 꼴박 아니야. 오케이.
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내가 잘못한 거겠지. 그지 그지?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
나는 전판에 광탈을 해봤기 때문에.
여는 것도 귀찮아.
어? 이건 뭐야?
일일이 열어야 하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게임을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걸 느꼈어. 필요 없고.
뭐가 들었지? 쓸만하지 않을까?
얘 어차피 얘도 템 잘 나와가지고 질 수도 있어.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궁이 없어서. 얘 말고 다른 애 잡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고무 먹고 이것도 갈게요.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전 같은 느낌이 안 나네, 이거.
말이 안 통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마도 평타 캔슬했어야 되는데. 못 먹으러 어디 갈까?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못이랑 냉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뭐가 들었지?
단복 먹으러 가도 돼요, 솔직히.
아무데나 앉아도 되려나?
한국 가자? 생나싸움 하는 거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뚜가 여기 왜 있냐? 지나갑니다.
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무섭네, 얘는. 근데. 얘는 못 이겨.
그러게 다니지 말라니까.
얘는 못 이겨. 얘는 못 이겨. 확실한 거 하나 알고 있어. 얘는 못 이겨. 야, 끝까지 싸우네.
미안해.
야야야, 근데 제가 나 때릴 수도 있거든?
까꿍.
이러면 얘 잡지.
사랑과 평화를 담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충분해.
형, 근데 피가 왜 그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미안, 미안. 이 새끼들.
죽은 놈들에게 나눠서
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쉽네.
생존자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뭔 게임이냐? 와, 할 말이 없네.
귀찮긴 하지만 더 귀찮아지는 것보단 나아.
와.
아, 쿨감이라 근데 못 이기겠다, 얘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근데 지금 잡아야 되긴 하는데. 모르겠네. 아니, 근데 게임 왜 이래? 방금? 방금 좀 게임이 많이 <laughs> 내가 잘못 봤나? 맞겠지. 그치?
죽은 놈들에게 나눠줄 술은 없어.
게임이
다들 열심히.
이상하게 했는데 그럴 수 있지.
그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난 이해해. 아니, 이해 안 돼, 절대. 이게 왜 이해가 돼? 후카디 갈까? 아, 뭐 후카디를 가. 후카디 제작 하자 그냥.
제대로 된 물건을 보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후카디 못 참지.
어쩔 수 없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귀찮지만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석갑 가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석갑. 뚜띠 피오라? 뚜띠가 근데 치감이 없던데 이거 맞나? 아, 내가 치감이 없네 근데. 빠지자.
성공해.
내가 치감 있으면 들어갔는데 후증이 별로 안 남았으니까. 버려두고.
지.
아니, 버려두고. 아, 나 지금 템 내줘라.
술 거슬리는 없.
큰일 났어 지금. 템 내절 어떻게 하냐 이거.
말이
아니, 애들이 다 수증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뭔 템을 가야 될지 모르겠어. 락자는 가자 그럼. 락자에 먼저 가고 일단. 락자는 갈만해. 그리고 생나 버려? 얘 먹자. 펜틀러 먹고. 아! 머리띠. 번화가면 머리띠 나오긴 하는데. 덮기 가자고? 덮기 가도 괜찮긴 하겠다.
열심히네. 귀찮게 일일이 열어야 하잖아.
머리띠 먹고 나는 병검이랑 헤르메스 가면서 돌리고 싶긴 한데 스노우볼.
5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이게 뚜띠 피오라라 미클 볼 수도 있거든? 바로 그냥 제가 여기 하나 버리고 뚜띠 피오라라 좀 생각 좀 해봐야 돼 이거.
다들 열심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쇼 저기 있고 별 피오라. 빨리 와줘! 올 것 같다고 이거. 겁나 불안하네. 오겠다 이건. 이거 술을 안 빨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명 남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먹고. 설마 테를 요 주변에 타겠어? 근데 금고로 빠지면 되고 상관없고.
오라라? 이거 질 수 없겠는데?
학교를 갑시다. 학교를 갑시다.
아, 한숨 자고 갈까? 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아, 쇼호프도 아니고, 혀문탕은 좀.
어우, 이건 좀 편하네.
쇼호프면 생각해봤는데, 저건 좀, 그러네.
문을 열어야 하잖아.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배구선 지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리본 나와주세요, 리본.
왜 그렇게 지켜야 하는 게 많은지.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련을
야, 이걸 알아? 천재네? 근데 너 거리 조절 방금 실수해가지고 좀 맞겠는데, 친구야?
빈수레만 가득하네.
근데 못 잡아. 못 잡는 건 확실해. 나중에 가자, 나중에.
뭐가 들었지?
그거를 씹어도 못 잡았어, 방금 건. 안 하는 게 맞았어, 안 하는 게. 나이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럼 오토함즈 가는데, 학교 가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이게 죽어? 아, 저 먹으면 안 되는데.
있을 리가 없지.
아, 골목길 시식키고 올걸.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근데 뭐야, 여기. 가죽? 없네. 여긴 내가 다 잡아가지고 의미 없고.
다들 열심히네.
가죽? 아니네. 배틀슈트 먹자. 등 때문에 배슈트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좋은 법이지.
그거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서 좀 나대봅시다.
귀찮지만 이겨볼까?
CC를 다 켰어야 되는데 자꾸. 근데 붕대 좀 많이 남더라, 이상하게.
다들 열심히네.
아우, 끊겨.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딜까? 키아라, 쇼, 유키. 유키 정도 잡으면, 유키는 잡을만해. 유키만 잡을만해. 솔직히 딴 애는 못 잡겠어, 지금.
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 술 좀 가지고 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 근데 이거, 아, 모르겠네. 질 수도 있다, 본다, 보거든, 나는.
머리! 빈틈.
궁으로 끊으면 돼.
잠깐이면
단추만.
이쪽입니다.
아, 이러면 살 수도 있겠는데.
집중.
변검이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드는 법이지.
잡았다.
이쪽입니다.
죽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다 위에 빨간 거야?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저거는. 이 크리 쓸 때 잡아두는 게 좋은데, 쟤는. 100, 일단 세 자리였어, 부택이.
다들 열심히네.
<coughs> 잘못 봤나? 아우. 내가 이상한 걸 봤나? 방금?
술 좀 가지고 있어. 아, 살살 덤비지 말라니까.
야, 궁 한번 박으면 녹을 것 같은데, 저건?
빈 술병만 가득하네.
어허. 미래가 안 보여. 단쇼야, 심지어. 암살하러 온다고, 저거. 낸 필요 없어, 이제. 락자는, 아, 치감이 필요하긴 한데, 아, 치감 없으면, 잠시만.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운치 있는 곳이라니까.
어차피 한 번에 녹아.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라고 생각하자.
얼마나 좋아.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막금구까지 둘 끌고 가야 되거든?
술 좀 가지고 있어.
효우랑, 그래도,
다들 열심히네.
다 살아있으면 할만해. 다 살아있으면은, 다 쇼 보야 되는 건 알고 있으니까. 아, 이거 버리면 좀 그런데. 이거 버리자.
참, 운치 있는 곳이라니까.
쇼구는 누구 하나 죽일 거고, 그걸 우린 막는 거고. 아, 제발. 죽으면 안 돼! 그래, 죽으면 안 돼.
성가시네. 말이 안 통하면 써봤지.
근데 쇼우는 날 볼 거거든? 어차피 쇼우는 나만 자르면 이기는 거라서 날 볼 건데 그걸 어떻게 버텨야 되냐. 체력이 3990이에요, 이 친구. 말이 안 돼요, 이거. 이거 말이 안 된다고요, 이거. 감자 캔다. 스택만 못 쏠게. 아니, 스택은 못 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감자 캐지 마! 감자 캐지 마! 이 친구야. 안 돼, 안 돼. 감자 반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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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자 캐지 마! 4084인데? 띵.
술 좀 가지고 있어.
큰일 났네.
해보면 좋겠네.
아, 어지럽네.
싸우긴 귀찮아.
아니. 아, 요리하지 말라고! 씨, 재밌었네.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친구야, 미안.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너 어떻게 흔드냐고. 아, 196 스택이야.
서둘러주세요.
큰일 났다. 아, 제발. 야. 아, 쇼야, 이거 아니지.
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
쇼. <laughs> 아씨, 뭐해. 쇼, 아, 나 2등이나 할까, 그냥?
나도 지옥이 무서워.
쇼.
그러니까 같이 가자. 도망갈 수 없어.
네, 쇼 보자.
그렇지만 움직여야지.
그래도 쇼 봐야 돼. 1등 보려면 쇼 봐야 돼. 쇼가 들어올 타이밍 있거든? 이 Q 맞추고 E로 들어온단 말이야. 키아라한테.
더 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
들어올 수밖에 없어.
도망갈 수 없어.
들어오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한번 노려봐야 돼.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내가 들어가면은 나를 노리거든?
귀찮지만 움직여야지.
시간 끌면은 누가 이길까? 막금구 30초면은 아, 나 1초 빠졌어!
가지고 있어.
나 1초 빠졌어! 큰일 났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씨, 내가 뭐 했지, 방금? 아, 기다려봐. 이러면 안 되는데?
더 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
사실, 얘 잡으면 돼요.
우리 구원하소서.
의미 없어. 어차피, 얘 몰래 슬쩍 한 대 싹 치면은 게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슬쩍, 나니? 아, 씨, 나니?
고상하지 못하게.
아, 얘 때려, 얘 때려! 얘 때리라고! 얘 때려! 얘 때리라고! 왜 안 때려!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저거 잡으면 이긴다.
지역이 없습니다.
나에게 좀 시련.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잡았으면 됐는데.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잡고 빠졌으면 되려나?
누군가.